내가 본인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네네.
혹시 개그맨이 아닐까 싶어.
예. 도널드 덕 하면 도널드 덕? 예.
뭐?
도널드 덕. 도널드.
돈을 줘.
안녕하세요. 저는 2007년 MBC 개그야에서 활동했던 개그맨 중에 닭소리를 가장 잘 내는 예, 조성일입니다.
TV에서는 좀 찾아뵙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은데 요즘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네. 한 2007년부터 이제 개그맨 활동을 하다가 뭐 이게 꼭 3개월만 하면은 코너가 없어지고 이게 프로그램이 없어져가지고 <laughs> 이게 이제 방송에 나올 좀 그런 게 좀 없어져서 저는 이제 그만두고 줄이라고 예, 처음처럼 회사에서 지금 한 10년 정도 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대표 프로그램 알 수 있을까요?
이게 이제 뭐 워낙 신인 때 나와가지고 그냥 MBC 개그야 이럴수가라는 코너에서 예, 그냥 지나가는 역할을 했고요. <laughs> 티끌모아 로맨스라는 그 송중기와 한예슬 영화에서 제가 송중기 대신 동물 소리를 더빙을 예, 해줬습니다. 예.
무슨 고민이 있으셔서?
회사 생활을 좀 늦게 해서 예, 지금 직급이 대리예요. 예, 그래서 과장 진급을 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갑자기 웃음이 나와갖고.
예.
그쵸. 내가 본인 어디서 본 적이 있어요.
네네.
혹시 개그맨이 아닐까 싶어.
예.
근데 지금 점 보러 온 거 맞죠?
아, 예, 예, 예.
어?
맞습니다. 예. 예.
무슨 사연 때문에 오셨는지 모르지만 나를 앉혀놓고 개그하지 마시고요.
네네.
정말 점을 보러 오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개그하지 마시고 그냥 사례자로 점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예, 예.
본인이 개그를 해도 끝까지 개그 생활을 못해요.
네네네.
본인은 개그지만 연기 쪽으로 개그를 하지 말고 처음부터 연기 쪽으로 가셨다고 치면 지금쯤은 살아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해봐요. 어떤 개그 있어요?
저는 이제 거의 뭐 동물 성대모사 위주로 많이, 예, 출연도 많이 해가지고 뭐, <laughs> 뭐 도널드 덕 하면 도널드 덕, 예.
예, 예. 그리고 고양이. 고양이. <laughs> 뭐?
도널드 덕, 도널드
돈을 줘.
막 이런 거, <laughs> 예, 예, 뭐 이런.
나 이거 봤어, 이거 봤어, 진짜 봤어, 이거. 조성일 씨는 공덕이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 남을 웃길지는 알았지만 많이 짧지 않았을까? 일이 될 것 같으면 잘렸고 될 것 같으면 잘렸고 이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지금은 개그맨을 그만하시고 직장 다니신다며요.
네.
직장 계속 가야 되는 건지.
네, 맞아요. 원래 제 성격이 좀 뭐랄까, 좀 막 서비스업이 맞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영업도 오래 해봤고.
근데 본인은 겉과 속이 전혀 틀려요.
네네.
직업상 웃기긴 하지만 속은 전혀 정말 정직하고 정말 괜찮으신 분이에요.
네. 음,
속은 본인은 아래 위도 알 수도 있고 막 사는 사람이 아니거든.
네.
아주 괜찮은 남자이신 것 같습니다. 개그맨을 떠나서 앞으로 직장이 운이 있지 않겠어요?
아,
원래 후년부터 아까 원래 후년 지나면 승진 있지 않을까?
네네. 네.
운 들어왔습니다.
음. 아, 네네.
지금은 뭐 개그맨을 하셔도 똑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프로가 다 없어졌잖아요.
네, 맞아요.
다시 프로가 생긴다고 해도 잠깐 생기고 또 없어질 겁니다.
음,
그러면 두 마리 토끼는 못 잡잖아.
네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냥 직장 열심히 다니시고 한 번씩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기회가 돼서 어떤 거 한번 나와라 했을 때는 직장 다니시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거 정도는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아유, 알겠습니다.
솔직히 좀 유재석 씨가 딱 떠올랐어.
네네.
뭐 이제 유재석이 뭐 이렇게 있잖아. 뭐 프로가 많잖아. 그런 프로에 좀 한번 나와라. 그런 프로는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런 프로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
아,
또 궁금한 거.
자식은, 제가 지금 자식이 지금 딸하고 아들 이렇게, 예, 있는데, 딸은 지금 괜찮은데, 워낙 또 활동적이고 막 이렇게 한데, 아들이 좀 그, 좀 성격이 내성적인 부분인데, 이게 잘 극복이 될지, 예, 예.
그래도 몇 살이에요, 아들은?
지금 아들이 8살입니다.
극복돼요. 아직 애기예요.
어, 네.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워낙 이제 차이가 나니까 누나랑 아들인데, 예, 좀 차이가 나니까 좀,
아니, 누나가 너무 성격이 좋다 보니까 조금 아이가 좀 기에 눌려서 그러는 거지.
음, 네, 네네,
괜찮습니다. 자식운은 없지는 않습니다.
네,
본인이 아주 운이 없는 게 아니고 단지 방송을 탔을 때 좀 그랬었다는 거지.
네네, 음,
쉽게 얘기해서 뭐 어떤 개그를 하다가 딱 뜰 것 같았는데 갑자기 뭐 그 프로가 없어진다든지, 그럼 또 여기서 불러서 여기 가서 또 하면 거기 얼마 못 가고, 또 저쪽에서 오라서 가서 하면 거기 또 얼마 못 가고, 그 프로가 자꾸 없어졌거든.
네네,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어차피 프로는 다 자꾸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뭐 연기도 영화도.
그쵸, 예, 그쵸,
그렇죠? 하나 작품 나오면 그건 이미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본인도 어떤 프로를 해야 될 건지 본인이 이 방송 쪽으로 진작에 더 머리를 쓰셨으면 좀 안타깝다 이래요.
음, 네, 음, 네네,
할아버지가 방송 쪽으로 조금 신경을 쓰면 누가 불러도 한 번은 나오란 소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없지 않을 것 같은데 본인이 이제 아이들하고 돈 때문에 열심히 그냥 회사만 다녔던 거지, 아무 생각 없이.
네.
현재는
<laughs> 저, 아, 몇 번 소름이 돋은 게 좀 있어가지고, 아, 처음부터, 와, 이게, 예, 원래 연기를 했어야 된다.
몇 번 그냥 말해. 어?
그 말씀이 저는, 되게, 예, 그 부분도 있었고, 아,
어. 그래 뭐. 아까 빌어서 저게 동동동동 돼서 정말 다 빼주려고 했었지.
네네, 음,
아, 무속인들은 정말 보는구나 믿으라고.
네.
근데 막 땀은 차지 초짜니까 무슨 뭐 이게 자기가 물어보고 싶은 거야 막 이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